한 중년의 남성이 상담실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목사님, 저는 사십 년이 넘게 교회를 다녔는데 아직 제가 무엇을 위해 살고 있는지 모르겠고 매주 예배는 드리는데 제 삶에 변화가 없습니다. 교회가 저에게 무엇을 변화시켜 줄 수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혹시 우리에게도 이런 고민이 있지 않습니까? 오랜 시간 동안 신앙생활 했음에도 불구하고 내 마음에 여전히 공허함과 또 내게서 나타나는 그 일의 결과들이 결코 선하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될 때 우리는 낙심하고 또 공허한 마음이 계속해서 찾아오게 됩니다. 한국 교회는 어떻습니까? 한국 교회 역시 놀라운 성장을 경험했습니다. 선교사님들이 돌아, 어, 들어오신 지 백사십여 년 만에 한국 교회는 큰 부흥과 세계적인 교회로 우뚝 서게 되었죠. 하지만 오늘날 한국 교회는 새로운 도전 앞에 직면하고 있음을 아, 부인할 수 없을 것입니다. 한 단계 더 도약해야만이, 더 성장해야만 하는 그 시대에 우리가 놓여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교회가 교회다운 교회, 그러한 교회가 되기 위해서 우리는 무엇이 더 필요한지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아야 하는 것이죠. 이전에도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백범 김구 선생님은 경찰서가 백 개가 세워지는 것보다도 교회 하나가 세워지는 것이 더 낫다라고 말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여전히 우리 교회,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통해서 이 땅에 소망 삼으셨는데 우리 교회가 그럴 만한 교회로서 서 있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야 하는 것이죠. 오늘은 우리가 창립 육십이 주년이 되어지는 뜻깊은 주일입니다. 또 전반기를 돌아보면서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맥추 감사 주일입니다. 이 시점에서 우리는 우리 스스로에게 또 교회에 중요한 질문을 던져야 하는 것이죠. 우리 교회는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러한 교회로 서 있는가? 또 소망이 사라져가는 이 시대 가운데 우리가 세상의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하는 성도로 서 있는가라고 하는 질문인 것입니다. 일 세기의 안디옥 교회는 세상을 변화시킨 교회였습니다. 사도 바울의 삼 차에 걸친 선교 여행을 통해서 온 땅에 복음이 증거되어지고 안디옥 교회는 그 사역에 있어서 중심의 그 사역을 지원하던 교회였던 것이죠.
그리고 세상에 복음화되어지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그 일에 있어서 가장 앞선 전진기지가 되었던 곳, 바로 안디옥 교회였던 것입니다. 우리 경암교회도 이러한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안디옥 교회를 통해서 우리가 교회가 교회다움이 어디에서 비롯되어져 있는지 우리가 도전받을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는 안디옥 교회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교회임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 여러분들은 어떤 음성에 귀 기울이고 계십니까? 우리는 매일매일 수많은 소리를 듣게 됩니다. 귀에 들리는 다양한 세상의 소리들을 듣게 되고 또 끊임없이 요동하는 내 마음의 음성의 소리를 듣게 되죠. 또 사람들의 수군거리는 소리 역시도 듣게 되는데요. 그 수많은 소리들에 귀 기울이면 귀 기울일수록 우리는 낙심되고 스스로 작아지는 것을 경험하며 우리의 영혼이 죽어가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음성은 진리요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는 음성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령의 음성을 들을 때 죽었던 영혼이 살아나고 그 음성으로 우리 살아난 자들은 또한 절망 중에 있는 영혼, 길을 알지 못하고 진리 가운데 낙심한 영혼들에게 이 진리를 증거하는 자리에 서게 되는 만큼 우리가 그 음성에 귀 기울이기를 원하는데요. 안디옥 교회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교회였습니다. 이 절 말씀에 보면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여기에서 어, 이 안디옥 교회는 성령의 음성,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교회의 리더 가운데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워 복음을 증거하는 선교사로 파송하게 됩니다. 먼저 그들이 주님을 섬겼다라고 하는 말은 예배를 드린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여기서 섬기다라고 하는 그 의미로서 하나님을 예배한다라고 하는 의미의 단어가 되는데요. 새번역 성경 역시도 주를 예배하며 금식하고 있을 때에 바로 성령의 음성이 들려졌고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한 길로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이죠. 이렇듯 안디옥 교회는 무엇보다도 그들이 가장 가치 있고 가장 우선했던 그 일은 바로 예배하는 일이었습니다. 예배하는 그 예배가 열정적이었고 살아있는 예배, 생명을 증거하는 그러한 예배, 그 성령의 충만한 예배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살아있는 예배, 그곳에 임재하시며 말씀하시는 분이십니다. 예배 가운데 예배 그 거룩함에 하나님의 임하심을 믿을 때에 그곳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선포되어지고 그 음성이 나를 변화시키고 또 내 가정을, 내 직장을, 내 삶을 변화시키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배를 통해서 말씀이 내 영혼을 살리고 예배 가운데 병든 자가 나음을 받게 되고 새 힘을 얻게 되는 것이죠. 교회가 세상 친목단체와 차별을 두는 것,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요, 그 말씀에 순종하는 일들이 교회 안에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아름다운 은혜로운 예배, 우리를 하나 되게 하며 그 은혜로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오늘 일 절에 보시면 정말 다양한 구성원들이 교회 안에 있음을 보게 됩니다. 교회 안에 나이가 다르고 출신이 다르고 배경이 다르고 왕족도 있는가 하면 종들도 있었고 다양한 인종들이 이 교회 가운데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 되어졌고 한 뜻을 이루는 일에 적극적으로 동참하였습니다. 그 일이 가능한 것은 그들이 예배함으로 가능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들이 의견 충돌이 없는 그 결정적인 이유, 그들이 전심으로 한마음 한뜻되어 하나님의 앞에 예배했고 그곳 가운데 들려지는 그 음성에 전적으로 순종하는 길에 나아갔기 때문입니다. 우리 교회도 전반기에 생명을 살리는 일에 힘썼습니다. 행복한 사람들의 축제를 통해서 지역의 복음화를 위해 또 내 주변에 아직 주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복음을 한 번이라도 들을 수 있도록 주의 전을 한 번이라도 밟고 그들이 언제 어느 때 주님께로 나오든지 나오든 그들이 한 번 밟았던 그곳으로 향하여 나오지 않겠습니까? 그러기에 그들을 이끌어 복음을 들을 수 있도록 이끌었던 그 일들, 우리 교회가 하나님 앞에 깨어 있었고 예배하였고 또 한 마음으로 그 일들에 동참하였기에 놀라운 그 일들이 이루어졌음을 믿습니다. 또 하나님의 뜻에 한 마음으로 동참하였기에 문 영혼들이 주께로 나오고 복음을 듣고 변화되는 그 길로 나아가는 것이죠. 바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 그러한 복된 결과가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는 곳, 그곳에 우리에게 복이 있습니다. 그곳에 놀라운 약속이 있기 때문인 것이죠.
이사야 오십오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말씀에 보면 이는 비와 눈이 하늘로부터 내려서 그리로 되돌아가지 아니하고 땅을 적셔서 소출이 나게 하며 싹이 나게 하고 파종하는 자에게는 종자를 주며 먹는 자에게는 양식을 줌과 같이 내 입에서 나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로 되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함이니라. 아멘. 농부들이 하늘을 바라보고 하늘에서 내려지는 그 비가 땅을 적시고 또 많은 곡식으로 꽃을 피우고 소출이 나게 하는 것처럼, 파종하여서 열매 맺는 일들이 이루어지는 것처럼 하나님의 음성이 이 땅 가운데 들려지고 그 음성이 우리의 마음에 새겨질 때 그것은 단지 그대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음성이 나를 변화시키고 좋은 밭 되게 하시고 열매 맺게 하시고 내 삶의 형통과 기쁨 넘치게 하겠다라고 하시는 약속인 것이죠. 우리가 말씀에 귀 기울일 수 있기를 축원하며 말씀을 따라가는 자에게 형통이 있는 줄 알고 예배의 즐거움으로 나올 수 있기를 원하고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또한 안디옥 교회는 어떤 교회였습니까? 바로 안디옥 교회는 즉시로 순종하는 교회였습니다. 삼 절 말씀에 보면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성령께서 말씀하실 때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에 안디옥 교회는 두 사람을 즉시로 안수하며 세워 선교사로 파송하게 되었는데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일에 어려운 것이 있다라고 한다면 바로 무엇이겠습니까? 순종하는 것입니다. 듣기는 들어도 우리 자녀들 가운데 어떤 녀석은 예! 라고 말은 잘하는데 가만히 보니 예만 했지 그 말을 순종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얼마나 속상합니까? 그런데 예라는 말도 없이 가만히 있다가 그대로 순종하는 일을 보면 아, 참 기특하고 또 축복하고 싶은 마음이 한없습니다. 그런데 예라고 즉각적으로 반응하고 또 순종함으로 나아간다라고 한다면 그 사람처럼 이쁜 것이 없겠죠. 하나님께서도 이 예라고 즉각적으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그 교회를 통해서 사람을 세우시고 그 사람을 통해서 세상을 변화시키는 일들을 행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그 음성이 우리의 현실과는 동떨어져 보이기도 합니다. 또 안디옥 교회 역시도 현실적으로 그들이 사람을 세워 파송하는 일에 있어서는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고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교회의 핵심 리더, 핵심 지도자였기 때문에 그들을 파송하는 일에 있어서는 교회가 기둥을 빼는 것과 같은 두려움과 근심이 될 수 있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이 교회는 작은 교회였기에 예산을 세워 그들을 파송하는 일에 있어서는 재정적으로도 많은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들은 뭐 미루어 삼 년 뒤에 오 년 뒤에 파송하겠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즉각적으로 그때 사람을 세워 그들의 리더를 세워 보내는 것이죠. 그 결정, 그것이 즉각적인 순종이 있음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서는 그 교회를 축복하셨고 그 교회를 통하여 세상을 변화시키는 일에 있어서 최전선에 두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교회의 머리는 누구이십니까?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 각자 각자가 머리가 될 수 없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지체요, 우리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지체일 뿐입니다. 손과 발이 머리를 지시하여서 네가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따질 수 있습니까? 아니요. 머리가 지시하는 대로 즉각적으로 반응해 나아갈 때 건강한 몸이 될 수 있고 살 수 있는 몸이 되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교회 역시 담임 목사의 소원 때문도 아니고 또 성도들이 기대하는 마음, 또 어떠한 요청 때문에 교회가 어떠한 사역을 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의 일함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께서 이 때에 무엇을 원하시는지 귀 기울이고 하나님의 그 뜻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것, 그것도 즉각적으로 순종하여 나아갈 때 변화가 일어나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그 일 가운데 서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도 육십이 년 만에 처음 단기 선교팀을 파송하게 되었는데요. 태국의 바나나 나무 교회를 지원하는 일, 또 우리가 그 자리 가운데 나아가 헌신하는 일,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 교회 가운데 선교의 마음을 계속해서 부어주셨고 또 시기적으로 이때인가라고 하는 것을 여러 가지로 따져볼 수도 있겠지만 순종하는 마음으로 이 일에 우리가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동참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 부르심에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놀랍고 위대한 일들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게 되는데요. 우리는 어떻습니까? 요즘 우리가 살아갈 때는 내가 원하는 것, 또 내가 좋아하는 것, 또 내가 정한 그때에 이루기를 원합니다. 요즘 사람들은 자신이 하고 싶은 일에만 집중하며 매달리게 되고요. 또 요즘 젊은이들은 어떻습니까? 소득이 적다 할지라도 좋은 고급차를 타기도, 타기를 원하고 또 좋은 백을 들고 다니기를 원하는 것처럼, 그리고 버킷리스트를 정하여서 우선 그것부터 내가 향하고자 하는 그곳에서 행복을 얻어간다라고 생각하며 그 길을 가는데요. 하지만 사실 어떻습니까? 그 선택을 해보는 순간 기쁨은 잠시 잠깐인 것뿐이죠. 그리고 그 마음에서는 오히려 허무해질 뿐인 것입니다. 하지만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해야 하는 일들을 하는 것, 내가 이때 이것을 꼭 해야만 하는 그 시기에 그것을 내가 어려움 중에도 감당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오히려 내 안에 큰 성취감과 또 말할 수 없는 기쁨과 또 행복을 얻게 되어지는 것, 그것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 역시도 우리가 지금 이때 하고 싶은 것들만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공허하고 여러 가지 소리에만 귀 기울이게 되므로 교회는 나뉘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교회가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신 그 목적과 또 방향에 있어서 뜻하신 그 일에 전적으로 즉각적으로 순종하며 나아갈 때, 해야 할 일을 할 때 우리 안에 더 큰 기쁨이 있고 하나님의 손에 들려짐으로 인하여 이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축복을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 우리가 귀 기울일 수 있기를 원하고 순종하며 나아갈 때 우리에게 참된 복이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반면에 기독교 역사 가운데 주님께서 부탁하신 일들을 순종하지 않는 교회들은 어찌 되었습니까? 그 교회들은 사라지고 마는 것이죠. 예를 들면 초대 교회 가운데에서도 가장 왕성하였던 복된 교회가 있었는데요, 예루살렘 교회였던 것이죠. 예루살렘 교회가 어떤 교회입니까? 바로 예수님의 제자들이 있었고 가르쳤던 교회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예루살렘 교회가 점점 자신들만의 교회, 그들 안에 하루에도 삼천 명씩 주께로 돌아오는 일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는 교회가 넘쳐나기에 이제 복음을 증거하는 일보다도 자신들 안에 머무는 일들에 집중하게 되었던 것이죠. 유대인 중심의 사고방식과 또 이방 선교에는 소극적인 태도를 가지고 또 할례와 율법 준수에만 집중하는 이들의 목소리가 점점 커지게 되었습니다. 결국 그 예루살렘 교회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이 머물고 가르치고 또 교회 가운데 가장 모체가 되었던 예루살렘 교회는 얼마 지나지 않아 로마의 박해로 인해서 성전이 파괴되었고 그 가운데 있던 유대인들은 뿔뿔이 온 세상 가운데 흩어지고 말았던 것입니다. 결국 교회가 완전히 해체되어지고 말았던 것이죠. 물론 하나님께서는 이 흩어진 유대인들을 통하여서 이방 선교의 도구로 사용하시기도 하였지만 분명한 것은 교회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않으므로 너희는 유대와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증거하라 라고 말씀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자신들 안에, 유대인들 안에만 머물러 있음으로 인하여 그 교회는 흩어지게 된 것입니다.
우리 역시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교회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내가 좋아서 하는 그 일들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일들에 있어서 순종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그 순종하는 자들을 통하여서 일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은 지금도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자를 찾고 계십니다. 이사야 육 장 팔 절 말씀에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 하시니 그때 내가 여기 이르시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니. 아멘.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의 그 음성을 듣고 누가 나를 위해서 나아갈꼬 라고 할 때 내가 여기 있습니다 라고 고백하며 나아감으로 하나님께서는 크고 위대한 사명자로 그를 세우셨고 또 그 나라와 민족과 열방 가운데 복음을 증거하는 통로 삼으신 것처럼 지금 이때도 하나님의 순종하는 자들을 찾으실 때 내가 여기 있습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의 성도가 되고 우리 경암교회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 안디옥 교회, 이 놀랍고 위대한 일들을 행하던 그 아름다운 교회, 그 교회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즉각적인 순종이 이루어질 수 있었던 것, 그것이 가능했던 이유가 성경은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그 모든 과정 속에서 동력이 되는 것은 바로 기도에 있었습니다. 생명력 넘치는 예배를 위해서 그들은 금식하며 기도했고, 또 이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그들은 금식하며 기도하였함으로 인하여 그들은 크고 위대한 일에 쓰임받는 교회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초대교회에 가장 능력 있게 쓰임받은 교회 되었 수 있었던 것인데요. 우리 역시도 하나님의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뜨거운 예배와 함께 예배를 위하여 우리는 힘써 기도하고, 또 하나님의 음성의 순종함을 위해서 우리는 날마다 기도하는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예배를 드리는 일이, 순종하는 일이, 또 기도하는 일이 의례적인 행동이 아니라 내 마음에서 철저하고 처절하고 간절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음성에 귀 기울이는 그 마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약함조차도 귀하고 복된 통로로 사용하실 줄 믿습니다. 시편 백칠 편 이십 절 말씀에 그가 그의 말씀을 보내어 그들을 고치시고 위험한 지경에서 건지시는도다. 기도는 하나님 앞에 엎드려지는 그 영혼에게 들려지는 음성이 되고, 또 하나님께서 그 음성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인하여 우리가 고침을 받고 또 온 땅을 변화시키는 그 일 가운데 건지심과 또 건지는 자로 서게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에이더블유 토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배에 실패한 그리스도인은 모든 인생에 실패한 것이다. 그리스도인에게 실패라는 것은 예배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온전히 체험하지 못할 때 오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앞서 우리가 도입부에서 말씀드렸던 그 사십 년 동안 신앙생활했던 그 영혼의 마음의 고백, 그 안에 기쁨도 없고 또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에 있어서 내 안에 여전히 공허함이 있는 이때에 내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고백할 때 우리는 오늘 말씀 가운데 안디옥 교회가 어떻게 서고 어떻게 그 아름다운 교회로 또 어떻게 쓰임받을 수 있었는지를 생각해 본다라고 한다면, 내 마음의 교회, 내 삶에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가 있는가? 또 내가 전적으로 즉각적인 순종함이 내 안에 있었는가? 또 그 일을 위하여 힘써 기도하는 내 삶의 고백이 있었는가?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예배와 또 순종하는 그 일들, 그 일들은 결코 쉬운 일들은 아닐 것입니다. 즉각적인 순종 역시 얼마나 어려운 일입니까? 어쩌면 이번 단기 선교 역시 어떤 누구도 처음부터 가야겠다라고 생각한 분은 한 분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마음에 주시는 주님의 음성이 있기 때문에 믿음으로 신청해 보았고, 또 신청하는 그 과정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이끄시는 그 음성에 귀 기울이며 순종하며 그 자리로 나아갔기 때문인 것이죠. 또한 교회가 이 일에 하겠습니다라고 고백하며 또 바자회를 요청할 때에 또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알고 또 우리에게 주신 사명으로 알고 적극적으로 동참하시며 또 그 일에 있어서 기도하고 파송해 주셨기 때문에 이 위대한 일들이 가능할 수 있었던 것이죠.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씀하시는 분이십니다. 이 일에 있어서 우리가 예배함으로 하나님의 음성으로 나아가고 또 즉각적인 순종과 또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놀랍고 위대한 일에 항상 동참하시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